여사님, 어제 그분은 누구신가요?
그분은 한 가문의 제니란 분이세요. 회장님 가문과 대대로 혼맥을 맺어온 명문가 출신으로 어릴 적부터 도련님과 천생연분이라 여겨졌죠.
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구나. 내가 얼마나 한심한 대역 배우였는지. 어차피 나와는 이혼할 사이니까.
오늘 고택 세배에 동행해. 어른들께 인사드려야 하니까 단단히 각오해.
제니 씨가 돌아왔어요. 그 자린 제가 갈 자리가 아닌 듯한데요.
제니가 왔다고? 우리 계약과는 별개야. 잘 들어. 내 정식 부인은 너뿐이야.
뭐? 부인? 날 거들떠도 안 보면서 어쩌라는 거야. 됐어. 치료만 받으면 어차피 나는 버려질 몸이니까.
시원 씨 혼자 오셨네요. 상훈 오빠는요?
급한 일이 있다고 늦는다더군요.
그래요. 매년 상훈 오빠가 저를 데려다 세배 올렸었는데 참 많이 변했네요.
어서 와 제니야, 우리 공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큰어머니.
춥다, 들어가자. 상훈이가 결혼한 게 이천한 것이야? 문전소설 하지 말고 당장 꺼져.
시원은 꿋꿋하게 따라 들어간다.
제니가 돌아왔어요.
제니가 돌아왔구나. 이번엔 정식으로 상훈이와 혼례를 올리려나?
언제쯤 제대로 된 결혼식을 볼 수 있을까요?
아쉽지만 결혼은 제가 아니라 이분과 했다는 걸요. 며칠 전 결혼한 시원 씨예요.
안녕하세요. 시원이라고 합니다.
시원은 일가 친척들에게 무시를 받는다.
도대체 어느 거지촌 출신이길래 꼴이 저 모양이야.
우리 명문가에 기생충 같은 것이 붙어서
우리 가문 며느리가 되려면 시험을 통과해야 해. 할 수 있겠어. 이 천한 거사 조금 전 우리 가문으로 들어왔으니 어른들에게 차를 대접해야 한다.
상훈의 큰어머니야. 어릴 때부터 키웠으니 어머니나 마찬가지지. 허락을 받으려면 대대로 내려오는 관습에 통과해야 해.
먼저 차 세 잔 신의 축복이 있기를.
첫 잔은 어머니에게.
일부러 뜨거운 차를 시원의 손등에 붓는다. 시원은 뜨거워 잔을 떨어뜨린다.
아니, 새해부터 재수 없게 우리 가문 망치려고 작정했나?
죄송합니다. 물이 너무 뜨거워서 그랬어요.
첫 잔은 우리 가문의 번창을 위함이야. 아무리 뜨거워도 받아야지.
다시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다시 받아. 이번엔 제대로 받아.
일부러 뜨거운 물을 손등에 더 따라버린다. 시원은 꾹 참고 잔을 넘긴다.
됐어. 그냥 버려버려. 제대로 잔도 못 받는 모자란 것. 어른들에게 새해 인사나 올려. 그 방석은 대대로 내려오는 며느리가 인사할 때 쓰는 방석이야. 방석에 무릎 꿇고 세 번 이마를 바닥에 조아려.
시원이 방석에 무릎을 대려는데 방석 안에 바늘이 숨겨져 있다.
방석에 뭔가 있는 듯해요.
조금 전 얘기했다. 대대로 내려오는 며느리 방석이라고.
고통을 견뎌내는 인내심을 시험하는 거다. 못하겠으면 제니가 하거라. 며느리 될 사람이 하는 거니까. 무릎을 꿇고 인사해야만 우리 가문에 들어올 자격이 주어지는 거야.
아니요, 제가 할게요.
시원이 방석에 앉아있는데 짓누르며 인사를 시킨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결국 시원은 쓰러지고 탁자 밑으로 숨겨놓는다.
상훈 씨 빨리 왔네.
내 아내는 어디 있지?
누굴 말하는 거야? 제니 말고 없는데.
상훈 씨, 우리 정말 오랜만이잖아. 가서 얘기 좀 하자.
어른들 기다리시는데 자리에 앉자. 얘가 미쳐였어? 난 구걸하러 온 사람인 줄 알았지. 행색 좀 봐.
누가 그랬어?
내가 시어머니 자격으로 차 한 잔 따르라는데 그것도 못하더라. 뭐가 문제야?
차? 그럼 그 차를 실컷 드시죠.
뜨거운 차를 머리에 들이붓는다.